계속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. 전 세계 섬의 비전과 가치에 대해 논의하는 세계 섬 박람회가 2026년 여수에서 열립니다. 여수시는 예산을 당초 200억 원대에서 1,000억 원대로 대폭 늘리기로 하고 개최 시기도 가을철로 조정하기로 하는 등 박람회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
비렁길로 전국적인 유명세를 타면서 해마다 20만 명이 넘는 탐방객들을 찾고 있는 여수의 섬 금오도. 다도해의 보석 같은 섬을 전 세계에 알리고 그 가치를 논의하기 위한 세계섬박람회가 2026년 여수에서 열립니다.
재발견하고 세계에 우리 여수의 섬의 가치를 알리는 데 있다 하겠습니다. 나아가서 세계의 다양한 섬 보유 국가들과 교류함으로써 글로벌 네트워크를 형성하고.
여수시가 당초 수립한 세계섬박람회 총사업비는 212억 원. 하지만 국제행사를 치르기에는 다소 부족하다는 지적에 따라 각종 연계사업을 통해 1,000억 원 이상으로 대폭 늘리기로 했습니다. 개최 시기도 폭염, 장마, 태풍을 우려해 7월에서 9월로 변경해 두 달 동안 열릴 예정입니다. 정부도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.
조직적인 지원을 저희가 하게 되고요. 아울러 재정적인 국비 지원도 이루어지게 될 예정입니다. 그러한 여러 가지 행재정적 지원들을 충실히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30개국에서 200만 명 이상의 관람객이 여수를 찾을 것으로 기대되는 세계섬박람회. 여수시는 박람회 성공을 위해 여수와 고흥을 잇는 11개 다리 조기 완공과 국비 추가 반영을 정부에 적극 건의할 계획입니다.